유명 연예인들이 부모의 잘못으로 곤욕을 치르는 일이 종종 있는데요. 배우 한소희 씨가 또다시 이름을 올렸습니다. 배우 한소희 씨에 대한 사연은 아시는 분들은 좀 더 많이 아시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인지.
그렇습니다. 이제 배우 한소희 씨의 모친이 이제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원주 등에서 이제 불법 도박장을 개설해서 이제 구속됐다는 뉴스가 언론을 통해서 이제 보도가 어, 되었습니다. 어, 한소희 씨는 이제 뭐 본인과는 사실 무관한 사건, 당연히 무관한 사건이기도 하고요. 이제 해당 부분과는 해당 사건은 이제 무관하다라는 입장을 이제 밝힌 상황이고요. 모친의 어떤 지극히 개인적인 사건이다라는 입장을 표명을 하였습니다.
네. 한소희 씨 모친이 과거에도 알기로는 이런 비슷한 전력, 그러니까 이런 어, 혐의로 피소가 된 걸로 좀 알려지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보도에 따르면 일단 인터넷 도박 사이트를 개설해서 벌금형을 선고받은 예도 있었고요.
예.
이제 갯돈을 가지고 이른바 이제 잠적하는 이제 빚투 논란도 사실 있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뭐 지인의 돈을 이제 빌렸다가 이제 그걸 갚지 않아서 사기 혐의로 이제 피소된 바도 있었고요. 또 그런 뉴스가 보도가 돼서 이제 한소희 씨가 그 부분을 뭐 변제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모가 진 빚을, 빚을 자녀가 이렇게 꼭 책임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일단 부모의 채무는 이제 상속이 되지 않는 한 이제 뭐 자녀가 당연히 책임질 건 아닌데, 이제 한소희 씨 입장에서는 이제 공인이고 배우다 보니까 이런 식의 어떤 이른바 부모 리스크가 언론에 자꾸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혹은 뭐 모친이 이런 식으로 이제 사, 뭐 사건에 연루되는 것들이 이제 반복되는 경우에 이제 본인의 이미지에 좀 악영향이 있다라고 판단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한소희 씨에 이어서 트로트 가수 김수찬 씨, 아주 유명한 분인데 또 아버지와의 관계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데 어떤 얘기입니까?
네, 이제 김수찬 씨의 모친이 방송에 출연해서 이제 전 남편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방식으로 이제 아들을 이제 괴롭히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방송을 했었고요.
예.
어, 김수찬 씨도 역시 이제 방송에 출연해서 어, 해당 사연을 밝힌 여성이 이제 본인의 이제 어머니다라고 입장을 이제 밝혔습니다.
음.
어, 다만 이제 김수찬 씨의 부친은 뭐 전혀 이제 그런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이제 부인하는 입장을 이제 밝혔, 밝힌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전 남편, 그러니까 어머니가 방송에 나오셔서 전 남편으로 어떠한 뭐 양육비나 이런 걸 받지 않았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이혼을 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김수찬 씨의 매니저 행세를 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빚을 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뭐 이를테면 뭐 그러니까 아들의 어떤 유명세를 활용을 해서요. 활용해서 뭐 돈을 빌리기도 하고 어, 돈을 뭐 달라라고 협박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지금 주장이 제기가 된 것이고요. 어, 해당 내용에 대해서 김수찬 씨도 이제 부인하지 않은 입장으로 보입니다.
예.
따라서 뭐 이 부분이 이제 뭐 이른바 뭐 수사까지 진행이 될지 아니면은 뭐 가족들 관계 때문에 일단 정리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까지 어, 보도가 된 바에 따르면 김치환 씨 마찬가지로, 어, 한소희 씨와 마찬가지로 일단 부친 때문에 일정 부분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음. 예.